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파오메가입니다. 오늘 지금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릴 기업은 퀀텀스케이프거든요. 2분기 실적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 2분기 실적을 1분기 실적에 얘네들이 하던 거에 이어서 계속 쭉 잘 하고 있는지 요거를 좀 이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 페이지를 보면은 이제 생산 라인의 사진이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퀀텀스케이프가 A 샘플, B 샘플을 이제 대량 생산을 조금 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생산 시설을 이렇게 우리가 세팅했어요 라는 걸 조금 홍보를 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어쨌든 넘어가 볼게요. 지금 보시는 요 문단은 뭐냐면 제가 1분기 때 이제 보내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이 퀀텀스케이프의 생산 라인이 있는데 이게 QS0이라고 하는 생산 라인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다가 이 생산 라인을 이용해서 A 샘플을 조금 더 빠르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B 샘플도 이제 만들 예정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여기 보시면 triple output이라고 그랬거든요. 거의 3배를 더 뽑아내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기존 생산 라인에다가 이 생산량을 늘릴 수 있는 장비를 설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A 샘플을 더 뽑을 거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B 샘플도 조금 소량 뽑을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1분기에 얘들이 요런 얘기를 했으니까 2분기에 얘들이 어떤 식으로 지금 진행을 했는지를 좀 확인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번 분기에는 지금 세 가지 정도로 확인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A 샘플에 대한 대량 생산 현황, 그 다음에 B 샘플에 대한 뭐 그런 생산 현황, 이런 것들을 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고, ramping up, 그러니까 대량 생산을 위한 세컨 스테이지 진행 상황, 뭐 이런 게 지금 다 맞물려 있다라는 거죠. 다 하나가 거의 하나가 다 그냥 같은 얘기인데, 그 다음에 상업용 계약에 대한 무슨 업데이트는 있었는지 이런 걸 좀 확인을 해보자 하면서 정리를 좀 했어요. 자, 여기서 보시면, 자, 요게 지금 요번에 나온 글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제 볼드체로 굵은 글씨로 얘네들이 홍보를 했는데, 자, 우리 굉장히 행복합니다. 이런 이제 보고를 하게 돼서 기쁜데, 어떤 거냐면 multiple, 굉장히 다수의 자동차 회사에다가 우리가 지금 우리의 A 샘플을 선적을 했다, 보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요게 조금 뉘앙스가 다른 게 뭐냐면, 지난번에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적어도 하나의 unnamed, 이름을 밝힐 수 없는 자동차 회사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난 분기에는 그냥 하나였던 것 같아요. 자동차 회사 하나에다가 그냥 보내놓고 적어도 하나라고 이제 얘기를 했고, 근데 이번에는 확실하게 좀 단어가 multiple로 바뀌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예전 1분기보다는 더 많은 자동차 회사에다가 얘네들의 배터리를 보냈구나라는 거. 그 다음에 어떤 배터리를 보냈겠습니까? 얘네들이 지금 프로토타입 시제기인 A0, 시제품인 A0이라는 배터리를 지금 보냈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24겹으로 되어 있는 5A짜리 배터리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요 배터리 자동차 대량 다양한 자동차 회사에다가 보냈다라고 첫 번째 뉴스를 이렇게 얘기를 해줬고요.
그 다음에 product roadmap, 그래서 생산, 배터리 생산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 이제 명칭이 나왔어요. QSE-5. 이게 뭐냐면 퀀텀스케이프 Energy Cell 5 암페어짜리. 그래서 이제 요 모델이 QSE 5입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이제 배터리를 이제 이미 이제 closely, working closely 하고 있다. 이걸 만들려고 굉장히 지금 면밀히 뭐 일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누구한테 갖다 주냐? Automotive sector한테 갖다 준다고 했죠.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테슬라에 들어가는 2107 배터리였나요? 야, 2170 배터리였네요. 2170 배터리를 대체를 할 수도 있겠다. 아니, 대체를 하긴 쉽지 않겠죠. 왜냐면 워낙 이제 많은 2170 원통형 배터리가 지금 생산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빈자리를 어딘가에 이제 채울 것 같기는 한데, 어쨌든 요거 지금 이제 배터리를 납품을 하기 위해서 지금 요거 하고 있더라, 생산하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지금 만들고 있는 이 QSE-5 배터리의 성능이 여기에서 한 요 정도 된다고 합니다. 된다고 했을 때 지금 기존에 지금 테슬라에 들어가는 2170 배터리, 그 다음에 포르쉐 타이칸에 들어가는 LG 케미스트리 파우치형 배터리, 그 다음에 리비안에 들어가는 2170 배터리보다 훨씬 충전 시간이 짧아요. 여기 충전 시간 있죠? Charging time 올라갈수록 짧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 더 상단에 있지 않습니까? 훨씬 짧고요. 그 다음에 에너지 density, 그러니까 배터리 용량이 지금 얘들은 다 요쪽에 위치하고 있는 반면 이 퀀텀스케이프는 요 정도 한 800 정도에서 머무르고 있죠. 그러니까 이 QSE5라는 자동차용 전고체 배터리가 충전 시간도 짧고요. 그 다음에 충전 배터리 용량도 더 크다라는 거. 어쨌든 뭐 굉장히 좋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걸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제가 아직까지 확인 못한 게 있습니다. 충전 시간과 배터리 용량이 모두 월등한데, 그러면 중요한 건 뭐냐면 무게랑 크기죠. 이 QSE5라는 모델이 성능이 좋지만 무게가 많이 나가고 크기가 많이 나간다면 문제가 될 수 있겠죠. 그거를 이제 나중에 좀 제가 좀 확인을 해서 알려드릴 수 있으면 알려드리고, 혹시라도 요 퀀텀스케이프 이 배터리 무게와 크기를 혹시 배터리 2170 배터리랑 비교를 하시는 자료가 어딘가 있다면 저한테 좀 알려주시면 제가 그거 관련된 컨텐츠도 한번 만들어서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여러분들께 좀 도움을 좀 요청을 할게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저번에 보여드렸던 그 2170 배터리, 4680 배터리, 이걸 지금 이제 테슬라에 들어가는 거죠. 대략적으로 2170 배터리는 68g의 무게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용량은 4800mAh, 그 다음에 크기는 가로 세로 21mm, 70mm 정도 된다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지금 퀀텀스케이프의 배터리가 얘랑 크기가 같거나 비슷하거나 무게도 같거나 비슷하면 당연히 이거 지금 가능성이 있는 얘기다라고 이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2분기 동안 technical development, 기술 개발 어떻게 했냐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일단 2분기 동안 얘네가 이거 했다고 합니다. Safety testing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정말로 이 배터리가, 전고체 배터리가 안전한지, 그런 걸 좀 테스트를 했는데, 얘네들의 A0 프로토타입 배터리를 가지고 테스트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테스트 항목은 nail penetration, 그러니까 뭔가 좀 흠집이 나는 거, 그런 테스트인 것 같고, 그 다음에 과부하, 그 다음에 external short circuit, 그러니까 약간 단락 생기는 거 있죠? 그런 거. 그 다음에 열에 얼마나 강한지, 이런 것들을 이제 테스트를 했는데, 그 다음에 300도까지 테스트를 했고요. 결국에 이 테스트를 굉장히 성공적으로 마쳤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EU CAR, SAE, 근데 아마 대략 보니까 유럽 쪽인 것 같죠? 유럽 쪽의 그 안정성 테스트를, 배터리 테스트를 성공적으로 통과했다. 이 A0 배터리, 프로토타입 배터리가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이거 뭐 안전하다고 하니까요. 안전하다고 하니까 자동차에 이제 적용되는 건 시간 문제인 것 같은데 과연 누가 먼저 쓸 것인가, 그리고 언제 대량 생산이 돼서 처음으로 상용차에 들어갈 것인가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때쯤이면 뭔가 주가가 좀 탄력을 받지 않을까 기대를 좀 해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했는 게 뭐냐면 지금 commercial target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퀀텀스케이프가 우리가 15분 안에 80%를 충전을 하는 게 요게 지금 목표였단 말이에요. 근데 요거를 우리가 성공적으로 지금 증명을 해냈다. 그래서 15분 동안 급속 충전을 해갖고 80% 충전하는 거 요거 지금 달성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뭐 지금 top selling long range EV 다른 배터리랑 비교를 했을 때 또 똑같은 연장선상에 있을 때 대략적으로 한 25분에서 30분 정도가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단시간 안에 충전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재현해냈다, 증명했다, 이렇게 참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죠. Scaling up입니다. 그러니까 대량 생산인데, 여기서 이제 한글로 좀 정리를 했는데 이거 한번 볼게요. 우리가 2분기에 굉장히 significant progress를 했대요. 굉장히 이제 진행이 많이 됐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뭐가 나오냐면요. 자기들 스스로가 이제 이름을 붙인 게 있어요. 랩터라는 거랑 코브라라는 장비 두 개를 여기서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근데 얘가 이제 뭐냐면 우리가 이제 A0 배터리 얘기를 할 때 24 레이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이제 얘랑 얘랑 층이 있는데 층과 층 사이에 분리를 해주는 그런 분리막을 설치하는 그런 장비가 랩터와 코브라다. 근데 요게 설치가 돼야 생산 속도가 빨라진다. 그래서 대량 생산이 가능해진다라고 지금 퀀텀스케이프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지금 요거 initial deployment의 그러니까 처음으로 이거를 이제 도입하는 가장 목표는 언제냐? 2023년도까지 얘네들이 지금 이걸 하려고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것도 지금 두 스테이지로 나눠지는데 <clears throat> 첫 번째 스테이지는 랩터예요.
이게 중간 보스. 두 번째가 코브라. 이게 진짜 코브라가 정말 속도가 빠르다고 합니다. 그래야 이게 나와야 퀀텀스케이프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때야 돼야 정말 대량 생산이 가능할 거다라고 이제 얘기를 한다는 거. 자, 그래서 여기 지금 한글로 쭉 이제 써놨는데 조금 제 말을 듣다 보면 헷갈리실 거라서 제가 한글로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자, 요거 한번 볼게요. 지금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죠. 퀀텀셀 에너지, 퀀텀스케이프 에너지 셀이라고 요 모델이 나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A0 샘플로부터 이제 약간 이제 업데이트가 돼갖고 나온 전기차용 배터리가 바로 이 QSE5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생산 라인 이름이 있었습니다. QS0이라고 하는 생산 라인으로부터 이제 앞으로 나올 B0 샘플이 있고요. 여기서 A0 샘플도 당연히 나오겠죠. 근데 이제 앞으로 관건은 뭐다? 속도다. 얼마나 빨리 만들어내느냐. 근데 이거를 누가 책임진다? 랩터라는 기기와 코브라는 기기가 이 생산 라인 QS0에 딱 설치가 되면 지금보다 속도가 훨씬 빨라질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랩터와 코브라는 레이어 사이에 분리 필름을 설치를 수행하는 장비다라고 그냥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처음 랩터가 이제 처음으로 설치가 됩니다. 그 다음이 코브라인데 이 랩터는 2024년도에 생산될 B0 샘플에 사용될 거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B0 샘플의 생산 속도를 좀 높일 수가 있겠죠. 2024년에. 그 다음에 이제 랩터 말고 코브라로 이제 설치를 하게 되면 아마 생산 라인도 늘어나지 않을까 싶어요. 뭐 생산 라인이 추가가 되거나 아니면 랩터를 코브라로 대체를 하거나 뭐 이런 식이겠죠. 그래서 코브라가 추후에 추가가 될 것이다 라는 거. 그래서 결국 B0 샘플의 대량 생산은 이 랩터가 코브라로 대체되는 그 시기에 대량 생산이 가능할 거고, 현재 이제 퀀텀스케이프에서는 코브라의 시제기를 제작을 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거 지금 대량 생산에 관련된 뉴스를 제가 이렇게 한글로 전해드렸다는 거 한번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럼 이제 대부분 정리가 다 된 것 같아요. 우리가 1분기를 보면서 궁금했던 거, 대량 생산은 어떻게 될 거냐, 그 다음에 추가적인 뭐랄까, 고객은 확보했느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제 뭐, 익명의 자동차, 적어도 하나의 자동차 회사에서 명칭이 multiple로 바뀌었다는 거, 그런 것도 좀 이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러면 financial outlook을 보자라는 거죠. 일단은 얘네들이 2023년도 2분기까지 현재 capital expenditure, 설비 투자를 25 million 달러를 했었고요. 이제 2023년도에 얘네가 예상한 설비 투자 비용은 한 100에서 150 million 달러 정도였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예상한 대로 돈 쓰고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나 가지고 있는 돈이 900 million 정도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 지금 요 900 million 달러도 그래도 뭐 아껴 써야 되니까 최적화를 하려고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 돈으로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봤을 때 2025년도 하반기까지는 우리가 이걸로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여기서 이제 조금 약간 뭐랄까요, 멍석을 까는 게 아닌가 싶은데 any fundraise가 있을 수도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어디에? At the market, 공개 시장에다가 주식 더 발행을 하고 그 다음에 돈을 더 추가적으로 모금을 할 수도 있습니다 라는 말을 여기다 한마디 덧붙였어요. 근데 당장은 아니겠죠. 2025년도 하반기나 돼야 이제 돈이 거의 이제 바닥날 수준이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지금 total current asset 있죠? 918 million 달러가 있죠. 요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current asset은 사실 asset이랑 좀 다른데 current는 이 회사가 1년 안에 유동화를 현금화할 수 있는 거를 current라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요거 우리나라 말로 당좌라는 말인 것 같은데 어쨌든 1년 안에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게 918 million 달러가 있고요. 그 다음에 total current liability, 1년 안에 갚아야 될 수도 있는 부채가 47 million 달러가 있다. 그러니까 부채랑 이런 유동 자본이랑 비교를 했을 때 굉장히 적죠, 부채가. 그렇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현재 900 million 달러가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번 분기에 116 million 달러를 썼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앞으로 900 million 달러가 남았으니까 아직까지는 현금이 부족한 상황은 아니다라는 거 참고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이제 앞으로 이제 뭐라고 하냐면 뭐 우리 앞으로의 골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골은 아닌 것 같고 이미 성공한 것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800 사이클 배터리 충방전 이미 이제 기술적으로 입증했다라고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랩터 있죠. 아까 중간 보스라고 했던 거. 랩터는 이미 fully installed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 우리가 제가 아까 첫 장에 생산 라인 사진을 cover page라고 했잖아요. 아마 그게 랩터 사진이 아닌가. 요거 좀 보여주려고 한 게 아니었나 그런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전기차에 들어갈 이 QSE5라는 제품이 있죠. 이거에 대해서 packaging을 좀 하려고 하는데 효율적으로 packaging을 하려고 한다고 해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기존보다 얇게 얇게 뭔가 packaging을 해서 자동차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을 지금 강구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요 정도로 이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럼 이제 주가를 한번 잠깐 보고 이제 마무리를 할 텐데, 주가는 여전히 지금 뭐 바닥에서 횡보를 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저번에도 보여드렸지만 얘네들의 그 commercial 그 자동차 파트너십 맺고 있는 데가 폭스바겐이 있었죠. 폭스바겐이 있었고 뭐 포르쉐도 있었고요. 포르쉐도 있었고 또 어디가 있었죠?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6개 정도의 EV 회사가 있었는데, 이제 얘네들 정말로 이거 전고체 배터리 자동차에 들어간다는 뉴스가 나오게 되고 정말 이게 주행거리 이런 것들을 다 이제 비교를 했을 때 굉장히 괜찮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지금 주가가 부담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승할 수 있는 분위기는 만들어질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게 언제가 될지는 아직 모른다라는 거, 그런 건 좀 참고를 하시고, 아직 대량 생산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가지고 있는 900 밀리언 달러가 언제 다 소진이 될지 모릅니다. 요것도 좀 리스크라면 리스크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거 좀 참고를 하셔서 퀀텀스케이프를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퀀텀스케이프 2분기 실적 요 정도로 정리를 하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말씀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 있죠. 아까 그 전고체 배터리, 퀀텀스케이프의 전고체 배터리의 무게랑 크기가 제가 조금 궁금한데 요거 아시는 분이 있으시면 저한테 뭐 링크를 달아주셔도 괜찮고요. 알려주시면 제가 고정해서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하루 되시고 오늘도 힘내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